다른 밴드에서 볼 수 없는 사랑이 오고 가고 있기만 해도 행복해지고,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좋은 거를 막 읽었을 때 웃음도 나고 내가 기운이 좋아지잖아요. 오늘 고생 많이 한 언니들, 오늘 이 자리에서 반포맘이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저만 따라오세요. 이게 주름지인데 그때처럼 레이어드 돼서 이렇게 얇은 주름지, 시폰 소재가 망사 있죠. 돼 있고 안에 주름지가 있어요. 그러면 요렇게 입고 밑에도 색깔을 좀 맞추면 어떨까 해서 밑에 색깔 슈트로 준비했어요. 한 벌로. 가끔은 한 벌이 필요할 때 있죠. 요건 이제 배기핏의 주름 바지예요. 근데 언니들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죠. 색깔이 있어서 다 가져왔어요.
음.
이렇게 보시고 <laughs> 참 많다. 참 많아. 그죠?
네.
입으면 이렇게 돼 있는데 민소매를 입어도 돼요. 긴팔을 입어도 돼요. 긴팔을 입어도 이런 느낌. 이렇게. 예쁜 엄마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색깔을 좀 밝은 걸 넣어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하이 퀄리티가 아닌가. 오늘 플리츠 스커트에도 괜찮고 플리츠 팬츠에도 괜찮고 다음 주에는 마바지 하잖아요.
음.
그때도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좀 오프숄더라 그러죠. <laughs> 이렇게 수영복 같은 호텔 같은 데 가서 가끔 엄마들이 좀 특별한 장소에서 얘는 재질도요.
음. 맞아요.
좀 수영복에 살짝 얹어도 되는 뭐 그런 폴리 소재이긴 한데 시원한 소재라 이렇게 입어도 되지만 우린 또 얌전해야 되니까 이렇게 입으시면 요 정도 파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지금 면 소재에다가 프린팅을 했는데 여기를 만져보니까 마치 고무 같은 뭔가가 한 겹이 더 붙어진, 스며든 게 아니라 위에 막이 된 그런 거 알죠?
음.
여기 만져보면 고무 재질 같은. 그래서 아마 잘 안 벗겨지고 세탁을 해도 그대로인 것 같아요. 요것도 마찬가지. 검정색도. 이런 것도 마팬츠나 플리츠 스커트에 이런 거 입으면 화장하지 않은 날, 나 화장 안 했는데 아 친구들한테 이거 좀 추려해보면 어떡하지? 그럴 때 이거 입고 마바지 검정 딱 입고, 제가 이거 입어보고 얘는 무료 배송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음.
소재가 참 면 소재인데 스판까지 우레탄이 들어갔나 봐. 스판도 있고요.
음.
뭔가가 부드럽고 아, 백화점에서 비싼 옷가게 갔을 때 정말 깨끗하게 만들어진 그 느낌이 좀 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도 있고 컬러는 그레이도 예쁘긴 한데 전 <laughs> 개인적으로 그레이 안 좋아해요. <laughs> 그레이 좋아하는 언니들 계시죠? 근데 저는 솔직하죠. 초록색 예쁘지요. <laughs> 그 나만의 퍼스널 컬러를 언니들한테 주입해서 정말 <laughs> 죄송해요. 근데 그레이 예쁜가? 뭐 모르겠어. 노란색 예쁘죠? 초록.
노란색 예쁘고 초록색도 예뻐요.
이렇게 생겼네. 아이고, 여기 소매가 조르개가 좀 텐션감이 있긴 한데 그게 쨍쨍한 게 아니라서 오히려 안정감이 든다?
예쁘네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이건 자켓처럼 입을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정장을 좀 톤을 또 맞추면 또 슈트 느낌을 또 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옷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이게 이렇게 생겨도요, 엄마 같고 할머니 같잖아요. 근데 이런 게 비 오거나 여름에 시원한 거 아시죠? 이게 주름이에요. 주름지. 근데 주름지인데 가로 주름지네. 요게 색깔은 요건데, 이야,
어우, 예쁘네요.
참 이거 지금 자수로 다 놓은 거예요. 보통 우리가 비싼 옷들이 원단이 레이스, 자수 원단이잖아요. 근데 얘는 이 옷을 만들고 이 자수를 넣은 것 같아. 만들고 난 다음에 자수를 다 다시 넣은 거야. 그럼 옷이 공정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죠?
네.
그럼 이런 거는 내 브랜드로 런칭해가지고 수천 장 매입해서 반포드레스 이러면 가격을 무지막지하게 비싸게 받을 수 있는 옷이에요. 야, 이거 만들고 난 다음 이 원단도 되게 좋은 그런 거 있죠. 면 소재인데 줄이면 조글조글하게 돼서 일단 워싱할 때 주글주글하게 하면요, 그 구김 때문에 구김이 덜 가는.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제가 요거를 입어보면요, 아, 짧은 트렌치 코트를 어쩌면 이렇게 귀엽게, 이거 뭐 럭키 실루엣 같은 스타일 알죠? 브랜드로 따지면 젊은 아가씨들이 입는 아주 세련된, 뭐 요즘 요런 거 많이 쓰죠.
네.
브랜드에서 등에 이렇게 그 주름 가게 해서. 자, 제가 그냥 입었어요. 그러면 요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입고 가방 딱 들고 이렇게 열고 입어도 되고요.
어우, 예쁘네요.
아, 요거 예쁘네. 참 예쁘네.
핏이 참 예뻐요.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 내가 밑에 정장 슬랙스를 입어도 귀엽고 청바지를 입어도 귀엽고 아까 같은 플리츠 이런 스커트 이런 바지들 있죠. 이렇게 입어도 편안하게 아주 얇은 트위드지예요. 이 원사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입지도 않은 트위드지에다가 어찌 보면 이게 뭐지 하는데 이게 얇음과 전체적인 퀄리티가 그냥 받았을 때보다 입었을 때 이게 뭐지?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물어봤어, 가격을.
처음에 되게 싼 건 줄 알았어, 솔직히. 근데 이렇게 보다가 트위드인데 이렇게 펀칭도 돼 있고 시원한 소재에다가 안쪽 마감도 하이 퀄리티처럼 돼 있는 거예요. 트위드 자켓 덥잖아요. 근데 얘는 시원한 소재. 이 소재 때문에 비싸게 나온 것 같아요. 뭐라 그러지? 시원한 바지 위에 툭 걸치는 이런 용도의 짠짠짠짠 옷입니다.
네.
짠, 짠, 짠. 얘도 좀 편안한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장마질 때, 오늘 컨셉은 장마라고 생각하자고요.
네.
장마질 때 입으면 시원하기도 하고 소재가 면 폴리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요렇게 봤을 때 줄이, 네, 요런 게 포인트죠. 요렇게 그냥 맞는 게 아니라 칼처럼 맞추려고 노력 엄청 했어요. 옆줄까지. 얘도 마찬가지. 친구가 걸어와.
음.
그러면 참 우리 나이는 신기해. 버버리 코트를 입고 와도 줄 맞추려고 그러고 뭘 해도 줄 맞춘 걸 보잖아. 얘도 줄이 딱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름에 입기 참 시원한 소재예요. 자, 이번에는 자, 이거는 어떡하지? 잠깐만. 이거를 지금 무슨 말 모양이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참 가끔 반포 드레스도 양심이 가책이 좀 느끼. 이거 지금 말 모양인데 이거 그죠? 그러면 폴로나 막 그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거 무시하자고요. 그냥 뭐 점이라고 생각하시고 봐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와우, 크겠죠? 근데 느낌이
어우, 예술이네요.
예술이죠. 명품샵에 입는다고 생각하면 그 느낌 있죠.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입으실 때 여기 뭐라 그러지? 후크라 그러나? 단추가 있어요. 여기 앞에 이렇게. 근데 이 느낌이 이게 면 실크 같기도 하고 면 폴리 같기도 하고 이 느낌이요, 오묘해요. 뭔가가 실크 스카프에다가 쫙 인쇄를 한 다음에 레이스 테이핑으로 디자인을 다 한 것 같아.
음.
얘도 어떻게 보면은 원단으로 따지면 얘를 만들려고 패턴 자체가 프린팅 돼서 나온 거야. 팔도 요 모양으로, 앞판도 요렇게. 그럼 쉽게 말하면 스카프 한 판을 여기다 쓰고 팔 모양 따로 인형 옷처럼 오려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이게 원단과 이 느낌과 이 천을 조각 내서 여기 브릿지를 하나하나 지금 기계로요 연결을 시켰어요. 이렇게 보면 조각조각 냈잖아요, 여기가.
네.
근데 이게 원단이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 자수로 조각을 내서 브릿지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조각을 다 붙여놨어요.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을 붙여놨어요.
아.
참 예뻐요.
네.
고와요. 참 고와요. 보여드리는 제가 좀 행복해지는 옷. 핏감은 모르겠어. 근데 하지만 내가 만들었다고 치면, 이야, 나 참 기특해.
음.
지금부터 살짝 더웠다가 비 우장창 내리잖아요. <laughs> 그때 입기 참 좋은. 그리고 요게 은근 제가 그냥 봤을 때 30대 언니, 40대 언니도 입으면 좀 고퀄리티로 입을 수 있는 엄마 룩 같은 느낌? 명품의 느낌이 있어요. 귀여워요. 등치 있는 언니들도 괜찮고, 얘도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한 폭의 원단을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색깔 이쁘죠?
네.
근데 이런 거를 어떻게 만드냐 이거지. 안 봐도 예쁘지. 들고 있어도 예쁘지 않아요? 무슨 종이 인형처럼 착착착착 오려가지고 인형한테 딱 입히면 딱 귀엽고 막 가방 하나 초록색 딱 들게 하고 인형놀이 한다고 생각하면 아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너무 예뻐요.
전 이거 보고 좀 이거 무슨 브랜드에서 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 이거는 이게 지금 벨트거든요.
음.
벨트를 빼도 여름에 이거 딱 입고 그 linen 사이 가디건을 딱 들고요. 가방 하나 딱 들고 백화점 가서 비 올 때 비 맞았는데 싸늘하다 싶으면 가디건을 싹 입고 앉아 있으면 야, 명품이 귀부인 따로 없을 것 같아. 그리고 백화점에 이렇게 다니거나 어디 가면 뭐 음악회를 가거나 하면 저 옷은 어디서 무슨 브랜드지?
음.
왜냐하면 이렇게 보이는 이런 구석구석 제가 이렇게 매의 눈으로 보잖아. 야, 정말 감탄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 이런 데가 따라할 수 없을 정도로 이런 안감 멀리서도 보이죠? <laughs> 이렇게 주름지, 주름지. 요건 이제 제가 항상 말하는 못난이 주름. 이게 와그장 와그장 넣은 건데 세상에 무지 시원하겠죠?
음.
그죠? 이야. 근데 제가 상상 한번 해볼까요?
네.
내가 이제 우리 사위하고 며느리하고 이제 놀러 갔어. 수영복 입고 나왔는데 민망해. 그럼 호텔에서 이걸 싹 입고 나오는 거야. 우리 엄마 너무 예뻐. 나 이기고 싶다. 며느리. <laughs> 그럴 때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
음.
그리고 젊은 아가씨들 혹은 그 좀 뭐라지 등치 있는 언니들 onepiece를 내가 이것저것 입어봐도 잘 안 된다고 할 때는 이거 입으면 편안하고 이 못난이 주름 자체가 나의 군살과 모든 걸 가려줄 것 같아. 자, 여기도 보면은 얘는 또 못난이 주름이 아니라 브이넥 주름이네. 이렇게 뭔가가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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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내려온 주름이 아니야.
음.
이것도 onepiece인데 얘는 가볍게, 아, 요 빨간색 예쁘죠? 그리고 요렇게 보면 요 앞부분 있죠? 여기 마감 중요하잖아요. 이 마감도 잘 돼 있네. 자, 요렇게 초록색. 세상에 파랑색.
어우.
야, 파랑색 좋아하죠.
시원해.
검정은 뭐 멋쟁이 색이지. 제가 니트로 된 거 요런 거 롱으로 잘 입잖아요. 요런 데 제가 입고 다녀요. 요렇게. 방송할 때 보면 이런 긴 거 제가 좋아해서 입잖아요. 일자 스커트인데 얘는 좀 멋스러운 언니, 멋쟁이 언니.
이렇게 색깔이 다양하게 가벼워요. 일단 얇고 이게 실켓면 같은 뭔가 부들부들한 면 느낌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일반 원단이 티셔츠 원단이 아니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벌써 입었을 때 면보다 뭔가 가볍다. 그리고 소매가 일단 이렇게 생겨서 팔꿈치 이제 <laughs> 가려줘서 이렇게, 그죠? 여기가 가려져. 이렇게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생겼어요.
아우, 너무 예쁘네요. 네.
이렇게 생겼는데 구두까지 같이 신었어요. 구두가 좀 낙낙해요. 저는 235인데 240을 신었어요. 88 가능한데 좀 찡기겠다. 77 언니. 여기가 생각보다 크게 안 나와요. 되게 이렇게 꾸민 듯한 느낌? 그리고 편안하지만 뭔가가 잘 갖춰진 느낌. onepiece 하나를 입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생겼는데 벨트 안 한 상태. 여기 지퍼가 있어서 입을 때 이걸 내려서 입으셔야 돼요. 사이즈 있나요, 이거?
요거 사이즈 제가 한번 볼게요. 그리너스 belted 코튼 onepiece는 medium large 있는데 그게 라지 사이즈.
이거 라지지?
네.
아, 그러면 얘가 77까지다. 이렇게. 신발은 이거 235 아니지? 240이지? 한 사이즈 up해도 된다고 얘기했죠. 지금 요것도 제가 등만 좀 넉넉하지 요런데 고무 밴딩이 텐션감 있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내가 발 볼이 좀 있다 그러면 한 사이즈 up.
네.
이렇게.
아우, 예쁘네요.
이렇게. 자, 제가 이걸 입었는데 얘는 또 이렇게 풍덩해요. 그래서 88도 가능한데 88 언니들 입으면 어떨까요? 언니들 이거 88 언니들 이런 거 입나? 괜찮아요? 하긴 onepiece라 뭐라도 88들은 오히려 패턴이 크면 시선이 분산되니까 시원해도 보이기도 할 거예요.
네.
이거 옛날에 복고풍이다.
맞아요.
옛날에 많이 본. 근데 저는 이 벨트 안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날씬쟁이 언니들은 벨트를 하고 이렇게. 제가 이걸 입었는데 신경 쓰이는 부분이 이 팔 부분이 자꾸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있어요. 근데 보통 이런 퍼프의 고무줄이 좀 신경은 쓰이더라고요. 그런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은 또 패스하셔야 돼요.
네.
우리 나이 때는 뭔가가 나를 거슬리게 하면 패스하셔야 돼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다 예쁜데 여기가 작고 막 이런 거. <laughs> 너무 귀여웠나요? 여기가 작고 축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면은 화선지 종이를 되게 기름을 발라서 이렇게 뭔가 화선지 종이 있죠.
<laughs>
그게 뭔가 부들부들한 느낌? 가벼워요. 원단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우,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건 이제 못난이 주름 onepiece예요. 이거 예쁜데요? 그죠?
아우, 예쁘네요. 어우, 시원하다. <gasps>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99도 되고 44부터 99까지 다 돼요.
네.
얘 무료 반품 무료 배송하자. <laughs> 얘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선물은 얘요. 얘하고 얘하고 두 가지네. 이제 무료 반품 무료 배송이.
네.
들었을 때 브레이저 끈 위에 탁 멈춰요. <laughs> 이렇게 보여드려도 되죠? 놀라셨죠? <laughs> 그 무슨 말이냐면 내가 손을 들었을 때 여기 <laughs> 위에 올라가 있어. 정말 신기하죠?
정말 신기해.
내려왔을 때는 이게 다 보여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브레이저 끈이 한 1cm 정도, 이 정도 마디가.
아.
근데 들었을 때는 전혀 보이지 않는데 내가 이도저도 싫다 하시는 언니들은 이런 거 하나 입으시면 완벽하게. 그리고 시원함은요, 이게 쭈구리 원단 자체가 이렇게 요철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몸에 부딪힐 때도 시원한 느낌이 있어. 이렇게. 이건 저도 마음에 드는데. 빨간색 입어봤어요. 깜짝 놀랐죠?
네.
이 색이 그 유튜브의 색깔이 좀 비슷한, 뭔가가 아주 쨍한 빨강이 아니라 조금은 좀 고급스러운 그 빨강이 좀 있어요.
와우.
제가 올라가 볼게요.
네.
한 겹이고 주름지라서 매우 시원해요. 이렇게 돼 있어. 밑단이 이렇게 돼 있네.
네.
이렇게. 색깔 다 예쁠 것 같아요.
예쁘네요.
아유, 얘도 예쁘네.
찰랑찰랑.
일단 시원해요.
네.
여기다가 비가 온다 그럴 땐 친구들 모임 가실 때 이렇게 가셔도 돼요. 이렇게 가셔도요. 세련되고 예뻐요. 그리고 여기 보이잖아. 그러면 앉았을 때 이렇게 입어도 어떤 것 같아요?
예쁘네요.
이렇게 입었거든요. 그러면 수영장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수영복 입고 하든지, 아니면 아침에 조식 뷔페나 아니면 친구들하고 모임 갈 때 너무 더운 날 있죠.
그렇게 하니까.
그럼 이거 하나 입고 가는데 어디 들어가면 추우니까 이런 거 얇은 가디건 하나 준비하시고 이렇게 가시면 어떨까 싶어요. 빨강이 다르죠? 톤이, 그죠? 이렇게 돼.
네.
<laughs> 자, 제가 88 입고 나와. 색깔은 빨강도 예쁘고 파랑도 예뻐요. 그리고 이게 패턴 자체가 이렇게 브이넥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패턴이, 주름이.
네.
그래서 세련됐고, 요 카라가 넥라인이 참 예쁘게 반포드레스가 좋아하는 스퀘어 라인 비슷하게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밑단도 커팅 자체가 이렇게 왕관 크라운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어찌 보면 단조로움을 좀 유니크하게, 날씬하게 이렇게 엄마인데 살랑살랑 걸어도 예쁘게 이렇게 입어봤어요.
네. 네.
이렇게 입고 그냥 편안하게 시원하게 이렇게 입어봤어요. 그러면 내 허벅지도 가려지고 튼실한 장딴지도 가려지고 날씬한 발목만 나오고 위에 패턴이 커서 내가 오늘 화장을 안 해도 반포 드레스인가? 할 정도로 이렇게 얘가 나를 이겨.
예쁜.
고무재질 같은? 그래서 잘 안 벗겨질 것 같아. 세탁을 해도 오히려 이렇게 건조기를 돌렸을 때 이렇게 쭉 벗겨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건조기를 돌리면 안 될 옷이에요, 얘가. 그래서 언니들이 이렇게 보시고 건조기 돌렸다 그러면 이제 아사리판 나요. <laughs> 건조기 넣으시면 안 돼요. 그 설명 아시겠죠?
네.
웬만하면 드라이 맡기셔도 되고, 요 패턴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얘랑 뭐 검정이랑 입어도 예쁘고, 네.
흰색도 또 다르게 예쁘네요.
참 예뻐요. 잘 나온.
화사해요.
아유 시원해.
시원하게.
역시 위에 있는 면이요, 제가 생각한 만큼 편안하고 예쁘고 시원하고 좋아요.
네.
이렇게 사이즈가요 88까지 가능한데 예쁘게 입으려면 7반 언니까지 참 예쁘게 입고 88 언니들도 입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사이즈는 작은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소매도 암홀도 이 정도 크고, 여기도 지금 오픈형 소매단이라, 오픈형 소매단의 특징이 되게 이렇게 소매를 이렇게 들고 있을 때 되게 우아해 보이는 <laughs> 그런 소매.
네. 예쁘다. 저는 코튼 블라우스 장바구니 담아야겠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맞아요. 얘는 20대부터 70대 언니까지 좀 고급스럽게 블라우스를 좀 편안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언니들 좋아요. 그리고 의외로 단이 들려 있어서 똥배가 좀 가려지는 이게 <laughs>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일단 얘는 실루엣이 어떤가요? 크리스탈 민지님 정확하게 파악해 주세요.
그거 실루엣 전혀 없습니다.
없죠? 전혀 없고요. 이게 사이즈가 이 정도만 해요. 그래서 이 방송을 보는 언니들 누구나가 다 돼요. 얘는 무료 반품 무료 배송하자. 바지 편하네요.
네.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도 않고 딱 좋아요. 무료 반품 무료 배송. 자, 이렇게 주름지를 정장 느낌을 한번 내봤어요. 정장 느낌으로. 자, 주름지를 정장 느낌으로 한벌 입어봤어요.
네.
그럼 당연히 얘랑 입어도 멋있겠죠.
아우, 너무 멋있.
얘랑 검정을.
네.
그걸 언니들이 세팅을 하시면 돼요. 내 다리가, 내가 이제까지 입었던 바지가 나는 와이드 핏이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요거 하시고, 요런 배기 핏이 좋다 하시는 언니들은 요런 걸로 하시면 돼요. 아, 이거를 세트로 맞추면 여름에 정장으로 입기 참 좋다. 날씬한 언니부터 통통한 언니들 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사이즈가요, 저한테 이렇게 커 보이지만 88까지 다 맞아요.
네. 상의 가까이 보여주세요.
네, 상의는요 요렇게 카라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되고, 또 소매 부분이 이렇게 가려져요. 그래서 내가 팔이 축 처졌고 내가 옆에 검버섯이 있고 너덜너덜한 내 모습. 근데 우리는 그게 훈장이잖아요. <laughs> 선크림 잘 바르고 다녀야 돼, 50대 언니들은.
네.
근데 하여간 그걸 다 가려주니까. 그래, 이런 걸로 와이드로 입고 싶어. 괜찮아요. 이렇게 다. 그러니까 위에 이거를 사셔가지고 밑에를 잘 맞추면 이런 정장 한 벌에 어디 가도 품위 있게 <laughs> 아주 그냥 비싼 옷 한 벌, 이거 뭐 풀세트로 해서 브랜드, 진짜 브랜드를 갖다 하셨을 때는 상상할 수 없는 가격이에요.
네.
백화점 가서 이렇게 한 벌 구입했다?
음.
그러면 위에 게 최소 한 50, 60, 밑에가 한 40.
맞아요.
그러면 이래저래 뭐까지 하면 7, 80은 줘야지 이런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그러면 언니들 이렇게 하세요. 반포드레스에서 방송 보고 이거 한 벌 샀어. 친구들이 얼마냐 할 때 백화점에서 90 줬을걸. 그러면 아, 좋아 보인다. <laughs> 그래?
음.
좋아 보이네. 이런 소매 하나 커팅이에요. 싸구려 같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니들한테 이거를 하려고 플리츠 주름 가져왔다가 이 난리가 업무량이 많아진 거예요. 제 욕심에.
맞아요.
자, 제가 또 요렇게 입었어요. 요렇게 입었더니 또 다른 느낌이죠. 얘가 접었다 폈다 지가 알아서 그냥 이거 레이어드 된 이 쉬폰 주름이 알아서 이렇게 세련되게 마치 스카프를 얇은 걸 해가지고 뭔가 멋을 부렸는데 뭔지 몰라 <laughs> 그런 자켓이에요. 그럼 요렇게 입고도, 자, 제가 여기는 종교 가방 이거밖에 없네. <laughs> 색깔이 많았는데 품절이 돼서 요렇게 입어도 그냥 잘 갖춰진 예쁜 엄마, 그죠? 이렇게 이거 입을 때는 민소매 추천할게요.
아우, 예쁘다. 네.
민소매. 야호! <laughs> 자, 깨꼬방 모자에 <laughs> 베이지색 요렇게 해도 예쁘고 귀엽고 또 햇빛이 온다 그러면 요렇게 착 하셔가지고 <laughs> 경기도 다낭시나 어디 갔고 아니면 뭐 선상 파티를 갔어. 근데 내가 옷을 준비를 안 했어. 근데 친구들은 onepiece 다 가져왔는데 나 이게 뭐야 할 때 <laughs> 갑자기 얘를 꺼내세요. 그리고 조금 내리세요. 그러면 그 느낌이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어떤 게 예쁘냐면 플리츠 주름 스커트나 아니 그 바지나 아니면 마바지 있죠. 여름 거 시원한 화이트 바지.
음.
소라색도 괜찮고 그렇게 입으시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어깨 <laughs> 요런 좀 부끄럽긴 하다.
네.
엄마인데 요렇게 입는 건가 봐.
<laughs>
이렇게.